카이온, 도망가 어서! 아빠, 안 돼요! 어떻게 아빠를 두고 가요? 시간이 없어! 우리가 함께 잡히게 되면 메카니멀의 세계는 무너지게 될 거야! 어서 가! 아빠! 카이온! 아빠, 다시 올게요! 카이온, 제발 잡히지 말거라! 피코, 너가 타돌의 탈출을 도왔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이냐? 그런 적 없어요. 다시 널 믿어도 되겠나? 저는 늘 대왕님께 충성스러운 메카니멀입니다. 좋아, 한 번 더 믿어줄 테니 너는 최강 메카니멀로서 너의 할 일을 해라. 카이온과 도망간 타돌을 잡아오라. 이것마저 하지 않으면 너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문제 없습니다. 마법사! 예. 피코를 잘 감시해라. 배신하면 가차없이 분해센터로 보내버려. 예, 알겠습니다. 피코! 응? 배신할 생각하다가 타돌처럼 되는 수가 있어. 명령에 복종하라고. 나는 배신한 적 없어. 그렇겠지. 카이온과 윙라이온을 찾게 되면 너뿐만 아니라 그리핀카스까지 위협하는 세계 최강이 될 것이야. 너는 곧 찬밥 신세가 되겠지. 그래서 타돌을 도와준 거 아니야? 웃기는군. 피코, 너보다 내가 먼저 카이온을 찾겠어. <laughs> 그렇게 된다면 대왕님의 최고의 부하는 내가 된다. 마음대로 해. 하, 타돌이 카이온을 찾는 일에 성공해야 할 텐데. 뽀로로, 크롱, 포비, 에디, 얘들아! 어? 아무도 없네. 이 위급한 상황에서 다들 어디 간 거야? 아, 김 박사님한테 갔나? 가봐야겠다. 얘들아! 어? 어, 뽀로로는 없고 다들 여기 있었네. 루피, 타돌을 구한 거야? 응, 그런데 큰일이야. 타돌이 일어나질 않아. 행크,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그게 요즘 상황이 안 좋아서 잘 지내진 못했어. 왜요? 무슨 일 있나요? 그건 나중에 설명하고 먼저 이 메카니멀부터 좀 어떻게 해줘. 타돌이라는 메카니멀인데 어떤 마법을 맞고 쓰러져서 일어나지를 못해요. 어디 좀 볼게요. 아, 어? 심각한 문제는 없는데 조금 더 검사해볼게요. 김 박사님, 타돌은 괜찮은가요?
아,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 봐요. 타돌 스스로가 메카니멀의 전원을 꺼버렸어요. 에? 그럼 어떻게 해요? 타돌이 다시 전원을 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타돌이 그동안 힘들었나 보구나. 타돌, 힘내. 저기 행크. 응? 도대체 저 타돌은 누구고 마법을 맞았다니 무슨 말이에요? 모르겠어. 요즘 뭔가 심상치가 않아. 메카니멀 세계의 질서를 무너뜨려 힘을 얻으려는 세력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그게 뭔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게 버려진 광산에서 메카니멀들이 일을 하고 있었고 힘이 약한 메카니멀은 없애버리는 것 같았어요. 아, 어, 오랜만에 산책하니까 진짜 좋다. 아, 햇빛을 쐬니까 어우 졸리네. 어우, 어우 졸려. 어우, 낮잠 좀 자고 갈까? 어우, 햇살도 좋은데 어디서 눈 좀 붙일까? 응? 이게 뭐지? 아, 돌베개네. 아유, 누가 또 친절하게 자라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줬네. 아우, 잠 좀 자볼까? 일단 여기는 안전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 못 쫓아오겠지? 앞으로 뭘 해야 하는지 정말 모르겠다. 아빠도 구해야 하는데 당분간 여기 숨어 있어야겠어. 아, 너무 많이 달렸더니 힘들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겠어. 아, 아파! 아, 누구야? 아, 이런 큰일이네. 내가 메카니멀인 걸 들키면 안 되는데. 어, 도망가자! 어, 잠깐! 혹시 메카니멀? 너, 너, 너 메카니멀을 알아? 아, 그렇고 말고 나도 테이머야. 어, 야, 너 근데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나를 아프게 했으면 사과를 해야지. 꽁무니 내뺄 생각이나 하고 말이야. 테, 테이머라고? 내, 내, 내가 뭘 그렇게 예의가 없었는데. 미, 미안해. 아, 아니, 거기 왜 누워있냐? 어메? 이 메카니멀 보게? 너 그게 사과냐? 아, 미, 미안해. 나, 나는 바쁘니까 이만 갈게. 아, 야! 야! 뭐야, 그냥 가는 거야? 누가 테이머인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만나기만 해봐라. 그런데 처음 보는 메카니멀이던데 여긴 어쩐 일이지? 에이, 알게 뭐야. 아, 잠 다 깼네. 집에 가야지. 벌써 눈에 띄고 말다니. 이러다간 금방 잡히겠어. 더 안전한 곳으로 피하자.
어, 여긴 어디지? 어, 키야? 어, 타돌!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키야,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 슬퍼하지 마, 타돌. 나 아주 잘 지내고 있어. 키야, 나는 너가 떠나고 싸울 수가 없었어. 몸이 말을 듣지 않아. 너와 함께 했을 때만 생각나. 그럼 나와 함께 있을래? 응! 패티, 타돌은 꿈을 꾸고 있을까? 글쎄, 메카니멀도 꿈을 꿀 수 있나? 타돌이 어서 힘을 냈으면 좋겠다. 함께 모스톤도 구하러 가야 하는데. 그런데 타돌, 나랑 있으면 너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지? 그, 그건... 그 친구들도 네가 없으면 슬플 거야. 그렇게 두고 싶어? 나, 나는... 힘들었을 때 너의 곁에 있던 모스톤도 새로운 친구 루피도 생각해봐. 루피가 나를 구하러 왔고 모스톤은 나 대신 잡혀갔어. 맞아, 이렇게 있으면 모스톤이 사라지고 말 거야. 키야, 아무래도 돌아가야겠어. 미안해. 아니야, 돌아간다고 결정해줘서 고마워. 어서 가. 다들 기다리고 있어. 키야, 보고 싶을 거야. 갈게. 아, 타돌은 아무래도 시간이 걸릴 것 같군요. 그렇다면 나는 버려진 광산이 누구 것인지 좀 더 조사하고 올게. 저도 나갔다 올 일이 있어요. 그럼 그럼 저희도 이만 갈게요, 그럼. 그래요. 루피랑 패티는요? 저도 가서 미리네를 데리고 와야 할 것 같은데. 패티, 걱정하지 마. 나는 타돌과 함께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 루피, 그럼 빨리 갔다 올게. 빨리 말 못해? 커, 커다란 문어와 함께 저쪽으로 가는 걸 봤어요. 저쪽이면 어디를 말하는 거지? 저, 저기 뽀롱 마을에 갔을 거예요. 사, 사, 살려주세요. 더 자세히 말 못해? 그만하거라. <laughs> 뽀롱 마을이면 어디로 갔는지 잘 알겠다. 멀리는 못 갔건. 분명 타돌을 고쳐보기 위해 김 박사의 연구소로 갔을 것이다. 가자! 휴, 제발 타돌이 이겨낼 수 있게 힘을 주세요. 힘을 내서 일어나게 해주세요. 루피. 어? 이 목소리는?
어? 타돌! 히히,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나 돌아왔어요. 드디어 돌아온 타돌. 타돌, 카이온을 찾고 모스톤을 어서 구하러 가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